안녕하세요. 정지행티비의 정지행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후 부작용 관련해서 걱정되고 주의해야 될 부분들을 얘기해 보려 합니다. 소화기관, 호흡기, 가슴 통증, 고열, 두통, 구토, 심근염, 심낭염, 혈전 증세 등 부작용에 뚜렷한 임상 결과가 없어서 세계보건기구나 의학계에서도 빠르게 대처하고는 있지만 국민들은 굉장히 불안하죠. 저 개인적인 생각은 증상이 꼭 부작용으로 발전되지는 않으나 미리 조심하고 접종 후에 피해야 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접종 후에 항체 생성률을 떨어뜨리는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 접종 후에 음주를 하지 마라인데요. 이는 바로 음주를 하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요, 밤샘을 하지 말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라인데요. 바로 이렇게 충분히 수면을 취해야지 항체 생성률이 좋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과도한 운동을 조심해야 되는데요. 근육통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예방이나 치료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 씨, 두 번째는 비타민 디, 아연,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비타민 씨는 항바이러스, 항산화, 콜라겐 합성의 필수 영양소가 됩니다. 비타민 디는 인체의 내분비나 면역력을 높여서 독감이나 감기를 예방하는 효과로 알려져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감염을 막을 수는 없지만 생존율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 하루에 십 분에서 십오 분 햇볕을 쬐어주시고요. 비타민 디가 풍부한 음식, 고등어, 연어, 참치, 버섯, 우유, 계란 등을 골고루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에서 집에서 비타민 디를 만들 수 있는 꿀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표고버섯인데요. 이 표고버섯을 얇게 썰어서 햇빛에 말리면 사백육십 배의 비타민 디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즉 백 그램당 사만 육천 아이유나 되게 되거든요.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면요. 이틀 동안 오전 열 시에서 네 시 사이에 햇볕이 좋을 때 얇게 썰은 표고버섯을 말려주세요. 십오 분 동안 뜨거운 물에 이 표고버섯을 불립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무쳐서 드셔도 되고요. 국이나 잡채 등 다양한 요리에 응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연인데요. 미국의 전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치료 중에 삼, 사일 중 치료 후 회복되었다는 기사를 접하셨었죠. 아연과 비타민 디, 멜라토닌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이를 대통령에게 투여했다고 알려져 있죠.
아연은 식약처에서도 면역 기능에 필요하다고 인정하고 있고요. 체내 염증이 발생되는 것을 낮춰줄 수가 있고 항염증 효과가 있는 면역 미네랄입니다. 이와 같은 아연은 매일 십 밀리그램 정도의 양을 섭취해 주어야 하는데요. 가정에서 쉽게 드실 수 있는 아연이 풍부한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굴, 닭가슴살, 병아리콩, 꽃게, 시금치, 저지방 우유, 호박씨, 다크 초콜릿 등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보면 이 면역력은요, 보기, 즉 우리 몸의 기력을 보충하고 키워준다라는 그런 말인데요. 그런 보기제 세 가지를 추천합니다. 그 세 가지에는요, 황기, 백출, 당삼인데요. 어, 황기는, 어, 삼계탕에 들어가는 재료 많이 들어보셨죠? 몸의 기를 보충해주고 체내 수분을 잘 돌게 합니다. 지한이라고 해서 체내에 땀이 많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고요. 백출은 삽주라고 불리는 약재입니다. 특히 위장과 장 건강을 좋게 해줍니다. 장 건강과 면역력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당삼은 우리나라에서 만삼이라고도 불립니다. 우리 몸의 기운을 올려주고 부족한 진액을 채워주는 인삼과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황기, 백출, 당삼, 그리고 여기에다가요, 어, 진피, 귤 껍질 아시죠? 그리고 대추, 생강을 같이 넣어서, 어, 이렇게 데려서 드시면 좋은데요. 물 일 점 오 리터 기준에서 황기, 백출, 당삼은 각각 십 그램씩 넣어주시고요. 진피는 육 그램, 대추는 두 개, 생강 세 쪽을 넣으셔서 어, 처음에는 센 불로 이렇게 십 분 정도 끓인 다음에 불 세기를 낮춰서 사십 분간 우려서 차로 마시면 코로나 면역력 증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신 접종 후에는요, 과격한 운동이나 힘든 일, 심장에 무리가 되는 행동은 일주일 정도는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도 코로나에 밀리지 말고 파이팅해서 딛고 일어납시다. 꼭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